Good Seed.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안녕, 우리 친구들 모두 잘 있었나요? 전도사님도 잘 있었어요. 여러분들, 오늘은 금요일이지만 월요일에 있었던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어떻게 자랑할 수 있다고 그랬죠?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에요. 라고 외치는 것, 음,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은 우리가 곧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라고 그랬어요. 예배는 왜 드리는 걸까요? 예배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worship하는 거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거예요. 이 세상을 만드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시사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의 선물로 주시사 우리가 영원토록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보내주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예요.
오늘 열 명의 아픈 나병 환자들이 왔는데 그 중에 몇 명이 하나님, 아니 예수님께 감사하다고 돌아왔을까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앞에 앉았어요. 하나님, 오늘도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말씀을 올바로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어디 계시지?
다시 이제 위에.
와, 밑에도 계시고 위에도 계셔서 하나님 뭐 하고 계셔?
응, 공부.
우리 친구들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할 때는 어떻게 하죠? 맞아요. 이렇게 하죠. 감사해요. 고마워요. 인사해 본 적 있나요? 오늘은 감사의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 이 동네 저 동네 지나가던 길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느 마을에서 나병에 걸린 사람 열 명이 걸어 나왔어요. 나병은 몸이 너무너무 아파요. 병원에 가도 약을 먹어도 낫지 않는 병이래요. 감기처럼 다른 사람에게 옮길, 옮길까봐 멀리 따로 떨어져 다녀야 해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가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laughs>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깨끗하게 낫게 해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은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주어라 라고 알려주셨어요. 제사장의 허락이 있어야지만 마을 안에서 살 수 있으니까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사장에게 갔어요. 그런데 가는 도중에 어, 이게 웬일이야? 하나도 아프지 않아. 우와, 정말 예수님의 말씀대로 깨끗이 나았어. 이 열 명의 사람들은 너무너무 기뻐서 펄쩍펄쩍 뛰었어요. 그 중에 한 명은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예수님께 다시 돌아왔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제 몸이 깨끗해졌어요. 이제 안 아파요. 하고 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어요. 아까는 열 명이었는데 나머지 아홉은 어디에 있니?
너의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라고 하셨어요. 우리를 만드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이 한 명의 나병 환자처럼 늘 감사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금요일이지만 전도사님과 같이 월요일 날짜를 피고 이월 이십일 날짜를 피고 한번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요. 와, 우리 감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누구에게 감사하는 사람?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 우리는 매일매일 누구에게 감사해야 될까요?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건 물론이고 아빠, 엄마, 그리고 또 선생님, 어, 할머니, 할아버지. 와, 감사해야 될 사람이 정말 많네요. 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열 사람이 깨끗하게 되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사람이 없단 말이냐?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가거라. 너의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우와, 이미 하나님이 고쳐준 나병 환자 열 사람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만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렇게 얘기했대요. 우리 한번 여기 볼게요. 아래 열 사람이 있어요. 아홉 명을 하나로 묶어보세요. 이번에는 반대로 한 명을 묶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명을 한번 묶어볼게요. 그리고 남은 사람은 몇 명이지요? 한 명이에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열 명 중에 한 명은 많은가요? 아니면 적은가요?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열 명을 고쳐주셨는데 몇 명만 예수님께 감사하다고 다시 돌아와서 말했나요? 한 명이에요. 오, 우리 한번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예수님이 어느 마을을 지나가실 때 나병에 걸린 열 사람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수님, 우리를 고쳐주세요. 예수님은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여주라고 대답하셨어요. 이것은 나병이 다 나았을 때 맨 처음 하는 일이에요. 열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사장에게로 가다가 병이 나은 것을 알아차렸어요. 그런데 그중 한 사람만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감사했어요. 예수님을 돌아온 한 사람 칭찬해 주셨어요. 열 사람 중에 오직 한 사람만 몸과 영혼이 다 고침을 받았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자주 주세요. 우리는 얼마나 감사하고 있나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갖고 싶은 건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모든 것들을 다 응답해 주세요. 그러는 우리 예수님에게 항상 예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한 사람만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이 사람은 누가 자기 병을 고쳐주셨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찾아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병을 고쳐주기도 했지만 가장 중요한 구원을 선물로 주세요. 알겠어요, 여러분? 이제 일어나 가세요. 당신의 믿음이 몸과 영혼을 모두 낫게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찾아오는 모든 친구들에게는 변함없이 구원을 선물로 주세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라고 외칠 수 있는 우리 Good Seed 친구들이 모두 다 되어요. 그러면 전도사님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Good Seed.